어, 일본에 가면은 라멘을 먹을 수 있잖아요. 혹시 라멘 드셔보신 분 있으세요? 저는 이게 미소라멘이 그거잖아요. 된장 약간 푼 그런 라, 라면 같은 거. 저는 제가 생각했던 그 상상했던 라면 맛이 아니어가지고 라멘이 아니어서 생각보다 좀 느끼했어요. 제 입맛에는. 어, 그래 그래. 그럼 항상 가는 가게 거기로 해. 그래요. 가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어, 내가 이제 단어를 몇 개를 좀 알고 알고 있어가지고 어, 맞아요. 고기국수 비슷한 거. 근데 그거보다 살짝 뭔가 좀 더 끈적했다고 해야 되나? 이제 그, 그, 하필이면 그 가게에, 좀 딴 얘기인데, 그 가게에 들어갔을 때, 그 주인장이, 어, 한 명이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라멘집이었어. 약간, 음. 근데 갔는데 손님이 한 명도 없는 거야. 근데 그래도 일본에 왔는데 라멘은 먹고 가야지 않겠어요? 그래서 내가 추천을 해달라고, 어, 아노, 오스스메 쿠다사이! 막 이래서 오스스메 오네가이시마스. 그 오스스메가 추천이죠. 그래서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잘 추천을 못 하시더라고. 다 자판기식으로 돼 있어요. 주문도 돈을 넣고 내가 그 자판기에서 토핑이랑 뭐 이런 거, 뭐, 뭐 추가, 사리 추가, 뭐 담하고 막 이런 걸 선택하는 게 있는데, 뭐 매운 정도 이런 것도 있는데, 못 하겠는 거야. 솔직히 내가 단어 한자로 다 모르잖아. 그래서 주인장님한테 와가 사장님 오스스메 쿠다사이 말고 오네가이시마스 쿠다사이인지 뭐 오네가이시마스 계속 이렇게 했어. 그랬는데 그분한테 이제 얘기하니까 추천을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어 이지방 어 오, 어, 이모노 오네가이시마스 해서 제일 좋은 거 제일 잘 나가는 거 했더니 도리니쿠 도리니쿠 고레 고레 나니데스 난노 니쿠 데스까. 그래서 무슨 고기냐 여기 들어간 토핑이 고명 이게 뭐냐 했더니 막 돼지고기도 있었고요. 돼지고기도 있었고 토리니쿠라고 해서 토리가 아마 그거였나봐. 닭고기였던 것 같은데 설마 비둘기는 아니었겠죠. 예, 닭고기였겠죠. 닭고기가 들어간 걸 아, 아노 코레 쿠다사이 해서 어, 도리니쿠 쿠다사이 오네가이시마스 해서 받아서 먹었는데 정말 맛있게 먹는 척하고 면만 먹고 국물 남기고 나왔어. 아, 오이시! 아, 오이시! 어, 스고이데스! 이렇게 아는 단어 막 다 동원해서. 그러고 나가는 순간 이제, 어, 직장인 분들, 일본에서 직장 다니시는 일본인 분들이 음, 생맥주 먹으러 들어오더라고. 근데 나는 그분들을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씩 미소를 짓고 나갔어. 아, 니들도 한번 당해봐라. <laughs> 어, 어, 아무튼 제가 생각했던 맛은 아니었는데요. 그분은 아마 제가, 제가 그 얘기했어요. 처음에 주문할 때. 어. 그, 아노, 어, 그, 한국인 데스카라 고노, 어, 라멘와 하지메테 데스, 오스스메 くだ 어, お願いします 이렇게 있어. 그냥 한국 사람이라 라면은 처, 라멘은 처음이다. 추천 부탁드립니다 했는데 걔 얘기하고 本当にすごいおいしい 막 이러고 와, うまい 막 이러고 왔단 말이야. 근데 사실은 어, 굉장히 느끼하고 내가 생각했던 그 라멘의 그 맛이랑은 전혀 달랐다는 거죠. 예, 전혀 달랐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어, 그분이 굉장히 기억이 남는데 어, 그때 들어오는 직장인분들은 원래 거기 단골이었나 봐요. 들어가자마자 뭐 어, 맥주하고 뭐 시키는데 어, 비루 비루 먼저 시키고 그 다음에 라멘 이제 주문하는 걸 봤는데 난 씩 웃으면서 그 사람들 보고 나왔죠. 어, 그래요. 나는 개인의 취향의 차이인 거고 아니면 제가 좀 길을 잘못 들어갔나 봐요. 제가 갔던 지역이 오사카 쪽이었거든요. 그래서 오사카 근처에서 이제 그 도톤보리 이런데 그 번화가도 있는데 번화가 말고 숙소 근처에 약간 골목진 곳 있잖아요. 거기서 늦은 시간까지 하는 라멘집이었거든요. 음. <clears throat> 거, 그, 거기서 먹었던 거보다 잠깐 편의점에 들러서 그 사 먹은 호로, 호로요인가? 그 복숭아 맛 나는 그 약간 맥주 같은 거. 약간 탄산인데 알코올 살짝 들어간 거. 어, 그거 맛있게 먹었어요, 그거. 그러니까 다 다른 것 같아요, 종류가. 아무튼 뭐 라멘, 라멘 얘기가 여기 나와서 예, 또 썰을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어, 우리 시청하신 분들 다 라멘 먹어봤다고 하니까 저도 그래서 만약에 다음에 또 먹게 된다면 다른 쪽으로 한번 조금 그 일본 내에서도 유명한 그 네임밸류 있는 그 그런 라멘집 있잖아요. 그런 데도 한번 가봤으면 좋겠네요. 스시도 많이 먹었는데 스시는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어요. 일본 여행 가면 꼭 두 가지 먹어봐야 되겠죠.